카픽스 타이어 공기주입기 실내 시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원래 차량에서 시동을 켜놓고 사용해야 하나 실내인 관계로 차량과 동일한 박스를 만들었습니다. 시가 소켓에 제품 소켓을 꽂아 주시고요. 전원을 올리시면 LED, 파란색 LED 등이 들어옵니다. 꺼보겠습니다. 네, 켰습니다. 네, 잡아주시고요. 공기주입선을 시연용 타이어에다가 연결해 주시고요. 예, 연결하는 동안 바람이 빠질 수 있습니다. 네, 연결하면 현재 타이어의 공기압이 자동적으로 디지털 게이지에 체크가 되고요. 목표치를 30푸 사이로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31푸 사이로 놔보겠습니다. 그리고 on. 네, 체결해서 빠지는 양을 감안해서 1푸 사이 정도 더 들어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